다용도 스툴 의자 5종 비교 리뷰, 마켓비, 코멧, 라라하우스 제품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마켓비 스툴 6% 할인으로 득템 기회. 버치 소재의 OLIVER 스툴을 저렴하게 만나보세요. 멋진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스툴 의자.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블랙 가죽의 코멧 스툴 의자로 공간에 세련미를 더하세요. 높이 조절과 회전 기능, 이동 가능한 바퀴까지. 원가 대비 48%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할인 중인 마켓비 스툴 의자로 공간을 밝혀보세요. 올화이트 색상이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실용적인 스툴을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라라하우스 마리엔 스툴로 공간에 산뜻함을 더하세요. 올리브 색상이 주는 편안함과 36% 할인 혜택으로 기분 좋은 변화를 만끽할 수 있어요. 1위입니다. 플레인 원목 스툴, 멋스러운 디자인에 34% 할인, 16,200원으로 득템 기회.